한 어린아이가 친구 아버지가 소천했다는 이야기를 듣고 마음이 슬퍼서 어머니한테 이렇게 질문을 했답니다. 엄마, 하나님은 왜 친구 아버지를 이렇게 일찍 돌아가시게 하셨어요? 라고 그 어린 아들이 질문하니까 엄마들이 답하기가 참 어렵죠. 어떻게 답하시겠습니까? 어린 아이가 죽음에 대한 이야기를 묻는데, 그래서 궁여지책으로 이렇게 대답을 했대요. 응, 착하셨어. 그래서 하나님이 하늘나라에 필요해서 일찍 데려가신 것 같아 라고 대답을 했답니다. 근데 이 아이가 고민이 많이 된 거예요. 이 아이가 밤에 기도를 했답니다. 하나님, 착한 사람은 빨리 죽는다면서요. 엄마가 말한 거 들었어요. 저는요, 솔직히 말씀드리는데 항상 착하지는 않아요. 어, 어린아이가 엄마의 말을 듣고 아마도 이 죽음에 대한 부분의 두려움 때문에 이런 이야기를 한 것 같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다 두려움이라는 그 단어 앞에서는 모두가 약해지는 모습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두려움은 우리가 믿는 모든 진리를 혼란스럽게 만드는 역할을 하기도 해요. 우리의 두려움이 얼마나 큰 영향을 미치는지 모릅니다. 우리가 믿음 가운데 있지만 두려움이 올 때 진리 위에 서 있는 우리의 모습보다는 진리에서도 흔들리는 우리의 모습을 많이 발견하게 되지요. 무엇이 진실인지 알고도 그것을, 그것으로 인해서 어려움을 당하고 그렇게 당하게 된다면 갑자기 진리 위에 굳게 서 있지 못하는 우리의 연약한 모습을 발견하게 됩니다. 우린 좀 확인해 볼 필요가 있어요. 우리가 믿음 위에 굳건히 서 있는, 두려움에도 흔들리지 않는 그 믿음이 있는지 우리 스스로를 한번 점검해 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는 과연 고난 앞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그 굳건한 믿음을 가지고 있는지, 그런 믿음의 힘이 있는지 우리 자신을 한번 돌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이 사장 말씀은 복음 때문에 닥친 그 박해 때문에 두 명의 제자가, 그 사도가 붙잡히고 또 핍박을 받는 장면입니다. 베드로가 체포를 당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다가 아, 체포를 당했습니다. 그리고 이상한 일이 아닐 수 없는 것은 나면서 못 걷는 자가 일어났지요. 그리고 복음이 선포되어졌고 어, 사 장 말씀에, 사 절 말씀에 보면 믿는 사람의 수가 오천 명입니다. 여러분들 생각해 보세요. 이들이 사 장 일 절에 보면 백성에게 말할 때에 잡혀갑니다. 여러분들 우리가 복음을 전하다가 누군가에서 잡혀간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그 말을 듣는 사람들은 어떻게 할까요?
믿기가 어렵겠지요, 그지요? 그런데 참 놀라운 역사는 뭐냐면 이렇게 지금 복음을 전하다가 그들 앞에서 잡혀갔는데도 불구하고 예수를 믿는 사람들, 복음을 믿는 사람이 몇 명이나 됐습니까? 오천 명이나 됐다라는 거지요. 하나님의 역사는 말씀의 힘입니다. 하나님의 역사는 사람이 아닌 말씀의 능력으로 역사하신다는 것을 발견하게 되지요. 자, 베드로를 통해서, 이 사도를 통해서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어떤 일이 일어나냐 하면 걷지 못하는 사람이 일어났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솔로몬 행각에 모이기 시작을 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그것을 보고 놀라기 시작을 했다라는 거지요. 자, 그러면 우리가 당연히 생각하는 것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면 어떻게 될까요? 많은 사람들이 주께로 돌아오는 일이 있습니다. 오늘 오천 명이 돌아왔잖아요. 그지요? 그럼 우리가 또한 기대하는 것은 예루살렘이 하나님 나라로 바뀌는 그 기대감과 또 그 소망함이 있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한 가지 편하지 않는 사실이 있는데 복음이 선포되는 곳에 항상 맞닥뜨리는 사건이 박해입니다. 고난이 따라온다라는 거지요. 여러분들 엘리야가 갈멜산 기도에서 기도했던 사건 아십니까? 팔백오십 대 일로 싸워서 영적 전쟁에서 승리를 합니다. 자, 그러면 이스라엘 백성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우상을 섬기는 데서 돌이켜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들이 섬겼던 우상은 아무것도 아니라는 것을 엘리야를 통해서 확인했다면 이스라엘 백성이 돌아와야지요. 그런데 그 다음날 무슨 일이 벌어집니까? 이세벨이 내가 오늘 네 생명 취하지 않으면 내 위에 벌이 더 임할 것이다 라고 으름장을 놓습니다. 엘리야가 어떻게 했을까요? 도망가 버려요. 하나님의 놀라운 능력, 불이 떨어지는 놀라운 능력을 행했는데도 불구하고 그 다음날 박해가 오니까 엘리야도 도망치더라는 겁니다. 여러분들, 우리가 복음으로 살면 세상이 바뀌어야 되는 것이 정상인데 복음으로 살고 복음을 전하는 삶을 사는데 왜, 왜 박해가 올까요? 이번 주에 이제 학교 전도를 나갔습니다. 어, 학교 전도 때 우리 권사님, 집사님 세 분이 함께 동참을 하셨어요. 또 힘이 나가지고 어, 학교 정 후문, 금호초등학교 후문 가까운 데로 갔어요. 그랬더니 보안관 아저씨가 나오시더니 여기서 이러시면 안 됩니다. 그래서 어떻게 해요? 옮겼습니다. 옮겼더니 그 체육, 그 금호 체육관 있지요. 거기 있는 직원이 나와서 여기서 이러시면 안 됩니다. 그래서 또 이제 옮겼어요. 옮겼더니 보안관 아저씨가 좀 이따 또 오신 거예요. 왜냐 했더니 학교 교무실에 전화가 왔답니다. 못하게 하라고. 어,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저 뒤 옆으로 빠졌습니다. 그래서 원래 첫째 날 있었던 그 장소로 빠져나갔습니다.
어, 세상은 그래요. 복음이 비치고 복음이 어, 나누어지는 그 자리에 가면 어떤 일이 벌어지냐 하면 어두움이 더 강하게 역사합니다. 여러분들 생각해 보세요. 스포트라이트가 강하게 비치면 뭐만 보입니까? 비친 부분만 보이지요. 나머지는 어떻게 될까요? 어두워요. 보이지 않습니다. 그만큼 복음의 빛이 임하게 되면 당연히 일어나는 증상은 박해가 있고 또 고난이 있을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복음의 특성 때문에 그래요. 복음은요, 죄와 저주에서 구원받는 놀라운 소식입니다. 누가 싫어할까요? 사단이 싫어하지요. 어둠의 영이 싫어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므로 복음이 전해질 때마다 사실상 우리를 지배하고 있던 악한 영과의 전쟁이 벌어지는 거예요. 우리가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성경을 보면 복음이 선포되는 곳에 늘 어둠의 영의 전쟁이 있었다라는 거지요. 그리고 박해가 일어나기 마련입니다. 중요한 것은 박해가 일어날 때 두려움 잊지 않고 또한 그 두려움 가운데 매이지 않고 복음 가운데 매여 있는 우리 모습이 되어야 됩니다. 두려움이 해결되지 않는 사람은 복음을 드러내는 삶을 살 수가 없는 거지요. 여러분, 우리 성도님들은 삶 가운데 믿음의 사람인 것을 만천하에 드러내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여러분들, 옛날에는요, 예수 믿는 것만 드러내도 잡혀갖고 또 고문을 당했던 때가 있습니다. 그때에도 많은 성도님들은 내가 예수 믿는 사람입니다라를 드러냈던 분들이지요. 어, 터키에서 어, 꽤 오래됐지만 어, 독일 선교사님이 살해를 당합니다. 선교사님과 그 터키에 있는 목회자가 살해를 당했습니다. 그 사건 때문에 어떤 일이 벌어졌나요? 터키에 숨어 있었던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길거리로 나오기 시작을 했습니다. 나도 그리스도인이다. 나도 죽여라 하면서 데모가 일어났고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커밍아웃하는 그 사건이 벌어지게 되는 거지요. 하지만 믿음의 자유가 있는 우리나라, 종교의 자유가 있는 우리나라에서는 오히려 거꾸로 우리가 믿는 모습을 드러내는 것을 많이 두려워하고 있지 않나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베드로는, 요한은 이 사건으로 박해를 당하게 돼요. 그들이 세워진 곳이 어딥니까? 아, 산헤드린 공회, 공의회입니다. 아, 이곳은 어떤 곳이냐 하면 아, 유대인들 사회에서 가장 높은 의결기구입니다. 여기서 사람을 살리고 죽이는 것이 결정이 돼요. 예수님도 이 산헤드린 공의회에서 사형을 언도받아서 빌라도에 의해서 죽임을 당한 그 공의회가 산헤드린 공의회입니다. 지금 그 공의회 앞에 이 베드로가 서 있는 거지요.
자, 한번 생각해 보세요. 예수님이 사형 판결을 받았을 그 당시에 베드로는 어떻게 했었던가요? 두려움에 예수님을 모른다고 세 번이나 그 자리에서 부인했던 사람이 베드로입니다. 그 현장에 베드로와 요한이 다시 선 거지요. 그런데 그때의 모습과 굉장히 달라요. 어떻게 이들이 이렇게 당당해질 수 있었을까라는 거지요. 어떻게 이들이 이렇게 당당한 모습으로 바로 몇 달 전에 예수님을 죽이는 그 자리에 무서워 벌벌 떨었던 사람이 이렇게 당당할 수 있을까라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에 당당해지시기를 주의 이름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자, 그 이유를 제가 오늘 말씀 가운데서 한번 발견해 보려고 합니다. 그 이유가 팔 절과 십구 절에 나와요. 자, 십구 절을 한번 먼저 주목해 볼까요? 십구 절 나오기 전에 그 앞에 있는 사건이 뭐냐면 협박을 합니다. 위협을 줘요. 더 이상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은 전하지도 말고 말하지도 말고 가르치지도 말라고 위협하는 산헤드린 공의회에 향해서 베드로가 십구 절 말씀에 이렇게 선포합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베드로와 요한이 대답하여 이르되 하나님 앞에서 너희의 말을 듣는 것이. 베드로와 요한이 지금 어디 앞에 있다고요? 지금 이들이 지금 어디 앞에 있다고요? 예, 지금 두 군데 앞에 있어요. 두 가지 답이 나왔기 때문에 산헤드린 공의회 앞에 있습니다. 또 오늘 말씀 십구 절에 보니까 누구 앞에 있다고 이들이 선포해요? 하나님 앞에 있다라고 선포를 합니다. 그런데 지금 베드로는 엄밀히 말하면 지금 이들의 말에 의하면 누구 앞에 서 있다고 공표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있다고 얘기하는 겁니다. 산헤드린 공회보다 더 큰 하나님을 보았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 있다라고 선포하는 거예요. 이것이 성령 충만한 사람의 증거입니다. 팔 절 보실까요? 팔 절 앞에 보면 이렇게 나와요. 이에 베드로가 성령이 충만하여. 성령에 충만한 사람의 증거가 여기 있습니다. 성령에 충만한 사람은 어디 앞에 서 있는 사람입니까? 하나님 앞에 서 있는 사람이라는 거지요. 그러나 그들 앞에 베드로가 보는 것은 그 많은 칠십일 명의 산헤드린 공회 의원 그들의 눈동자가 아니라 바로 하나님이었다라는 겁니다. 지금 칠십여 명의 사람이 베드로와 요한을 죽이려는 눈초리로 쳐다보고 있, 있습니다. 그 와중에 베드로와 요한은 그들의 눈이 들어오지 않습니다. 누구만 눈에 들어와요? 하나님만 들어오는 거지요. 이것이 복음의 능력입니다.
나를 박해하고 핍박하는 그 사람들 앞에서 하나님만 바라볼 수 있는 것이 성령의 충만한 사람의 모습이라는 거지요. 성령의 충만함은 우리에게 어느 순간에나 우리는 하나님과 함께 있다라고 분명한 믿음을 갖는 그 믿음을 주는 것이 성령이 충만한 모습입니다. 우리 모두가 이 성령에 충만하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어디에 있든지 여러분들이 성령이 충만할 때 우리는 복음 때문에 사는 인생이 될 수 있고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하나님을 온전히 섬기는 자의 모습이 회복될 줄 믿습니다. 그런데 마틴 루터 종교개혁가가 보름스 회의에서 의회에서 종교재판을 받게 됩니다. 여기도 사람을 죽이는 곳입니다. 그 종교재판에서 마틴 루터가 당당하게 종교개혁에 대한 모든 자기의 뜻을 다 밝혀요. 그리고 마지막 한, 한 문장을 또 한 모습을 보입니다. 그것이 무엇이냐면 마지막에 이렇게 선포합니다. 하나님이요, 제가 여기 서 있습니다. 이것이 마지막 마틴 루터의 선포였습니다. 두렵지 않다라는 거지요. 내가 지금 보름스 의회의 종교재판에 서 있는 것이 아니라 누구 앞에 서 있다고요? 하나님 앞에 서 있다라는 거지요. 사도행전 칠 장에 보면 스데반이 이랬습니다. 어, 말씀을 선포하고 난 다음에 많은 사람이 이를 갈고 돌을 들고 스데반을 향하여 돌을 던지는 그 순간에 스데반이 바라봤던 것은 무엇이냐 하면 하늘을 바라보고 서 계신 예수님을 봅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을 바라봐요. 더 이상 그들의 모습에 두려움 있는 것이 아니라 나를 향한 하나님의 그 모습, 그 하나님 바라보는 순간 두려움은 사라지고 하나님께 나아가는 그 모습을 보게 되는 거지요. 성경 여러 곳에 하나님을 바라봤던 많은 사람들이 나옵니다. 모세가 떨기나무 가운데 있을 때 그때 하나님 보지요. 또 엘리야가 도망쳐서 호렙산 굴에 있을 때 그때 하나님을 만납니다. 이사야가 성전에 들어가 환상 가운데 눈이 열려 하나님을 바라봤을 그때, 베드로가 갈릴리 바닷가에서 밤새 한 마리의 물고기도 잡지 못했다가 말씀에 의지하여 물고기를 잡았을 그때, 제자들이 변화산에서 완전히 변화되어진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았을 때, 바울이 다메섹 도상에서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났을 그때, 사도 요한이 밧모섬에서 영광스러운 주님의 모습을 보았을 때 그들 모두는 한결같이 거룩한 두려움에 사로잡혔습니다. 그전에는 막연했습니다. 하나님이 계셨기에 막연한 믿음 가운데 있었을 때와 이들은 완전히 달라져요. 이들이 결정하고 또 활동하고 움직이는 모든 것들이 완전히 달라지는 것을 봐요. 언제요? 하나님을 만났을 때입니다.
그러나 동시에 이들에게 나타났던 또 한 가지의 모습은 뭐냐면 그토록 커 보이고 두려웠던 세상이, 그리고 그동안 심각했던 문제가 전혀 보이지 않기 시작했다라는 겁니다. 이들이 하나님 보니까 세상이 작아 보여요. 이제까지 모든 문제가 더 이상 보이지 않았다라는 겁니다. 여러분들, 어, 물 위를 걸었던 유일한 한 사람이 있습니다. 예수님 빼고요. 누구였을까요? 그냥 모르면 베드로 하시면 됩니다. 우리 베드로가 어, 유일하게 사람으로 물 위를 걸었던 사람이지요. 어떻게 물 위 걸었는지 아세요? 어떻게 걸었을까요? 예수님이 오라 하는 말에 순종하여 물 위를 걸었더니 물 위를 걷기 시작을 했습니다. 근데 물 위를 잘 걷다가 어떻게 했을까요? 네, 그냥 잘 걸었으면 좋았을 텐데, 그지요? 그리고 예수님은 손 붙잡고 아, 예수님 하고 다시 배에 탔으면 얼마나 좋았을까요, 그지요? 그런데 예, 걸어가다가 어떻게 해요? 점점 물에 빠집니다. 그래서 예수님한테 뭐라고 해요? 살려달라고 아우성치지요. 왜 이렇게 됐을까요? 예수님만 바라보고 갔을 땐 걸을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걷다가 예수님 뒤에 풍랑이 있는 모습을 보니까 갑자기 물에 빠지기 시작했다라는 거지요. 예수님이 크게 보였을 땐 풍랑이 안 보였는데 풍랑이 크게 보이니까 예수님 말씀 아니라 두려움이 나를 사로잡고 빠지게 만들었다라는 거지요. 하나님을 봐야 됩니다. 하나님을 보면 그 어떤 것도 두려움이 아니라 하나님의 인도하심 받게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을 우리가 보게 되면 더 이상 세상에 큰 것이라고는 없게 되지요. 그 어떤 것도 나를 인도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을 알고 나면 두려울 것이 아무것도 없어요. 세상이 크다고요? 세상이 힘들다고요? 왜 이렇게 어렵다고 얘기를 해요? 아니요. 하나님만 보면 힘들고 어려운 거 없습니다. 하나님만 바라보면 두려움도 사라지는 줄 믿습니다. 막연하게 믿으면 안 됩니다. 그냥 막연하게 하나님 살아계시겠지라는 그 막연한 믿음 가운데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을 아는 눈이 뜨이, 뜨이고 나면 이 세상에 더 이상 무서울 것이 없어지는 거지요. 그동안에는 큰 것도 많았고 놀랄 것도 많았지만 하나님을 만난 다음부터는 모든 것이 달라져 버립니다. 그 예가 에스더입니다. 에스더가 왕비가 되었지요. 그런데 동족이 한순간 몰살당할 위기에 처하게 됩니다. 그때 삼촌이었던 모르드개가 이렇게 얘기하지요. 내가 왕비가 된 것이 이때를 위함이 아니냐라는 그 말을 듣고 아하수에로 왕에게 가기로 결단을 합니다. 그런데 그때 그 풍습상 왕비라 할지라도 왕이 부르지 않았을 때 나가게 되면 죽임을 당할 수 있는 때가 그때입니다. 그때 에스더가 이렇게 고백을 하지요. 우리가 다 알고 있습니다. 죽으면 죽으리라. 하나님을 바라보고 나면 우리 모두도 그렇게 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을 만나면 우리 모두도 죽으면 죽으리라 고백할 수 있어요. 믿음 때문에, 복음 때문에 죽을 수 있다라고 고백할 수 있습니다. 누구를 만나면요? 하나님을 만나면요. 하나님 믿는다는 것은 엄청난, 엄청나고 놀라운 일인 거지요. 하나님을 바라보는 자는 눈앞에 캄캄하고 고난으로 순간이 온다 할지라도 가야 할 길을 정확히 알고 갈 수 있습니다. 어디로 가야 하는지, 어디로 가야 사는지, 어떤 길이 복된 길인지를 정확히 보고 갈 수 있습니다. 대제사장들과 장로들이 베드로가 자기들 앞에서 복음을 담대히 전하는 모습을 보고 놀랍니다. 왜 그러냐 하면 십삼 절을 보세요. 그들이 베드로와 요한이 담대하게 말함을 보고 그들을 본래 학문 없는 범인으로 알았다가 이상히 여깁니다. 자, 이 모습이 뭐냐 하면 오히려 산헤드린 공회에 있는 사람들이 기가 질립니다. 누구 때문에요? 베드로 때문에요. 왜냐하면 지금 칠십여 명이 쫙 앉아있는 이 자리에 오면 어떠한 사람도 벌벌 떨게 돼 있고 말을 못하게 돼 있습니다. 그런데 베드로는 어떻게 해요? 오히려 유창하게 구약의 말씀을 인용하면서 이분이 예수 그리스도이고 그 예수님을 너희가 죽였고 하나님이 그분을 살리셨으며 구원의 이름은 이분밖에 없다라고 선포를 하는 거지요. 오히려 그 말씀에 기가 죽습니다. 그리고 그들 향해서 십삼 절 같이 얘기하는 거지요. 본래 학문 없는 범인으로 알았다가 이상히 여기게 됐다라는 거지요. 그 두려움과 그 위압감에 당당할 수 있는 것은 성령이 충만할 뿐만 아니라 하나님 앞에 있는 그 믿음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베드로는 예수의 이름을 전하지 말라는 위협에 산헤드린 공의회에 향해서 이렇게 얘기했대지요. 어떻게 하는 것이 옳은가 하나님 앞에서 판단하라. 여러분, 두려운 마음에 판단하시면 안 되고요. 어려운 환경 가운데 판단하시면 안 됩니다. 우리의 판단은 늘 하나님 앞에 있어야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들, 하나님 앞에 판단하지 못했던 가룟 유다는 결국 어떻게 됐을까요? 예수님을 팔아넘겼습니다. 두려움 가운데 판단했던 베드로는 예수님을 세 번이나 모른다라고 부인을 해요. 우리가 믿음 가운데 하나님을 바라보는 그 순간 판단하지 않으면 늘 우리의 판단은 흔들릴 수밖에 없습니다. 늘 걱정이 있으세요? 두려움이 있으십니까? 걱정과 두려움이 있는 이유는요, 우리가 하나님이 보이지 않고 캄캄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환경 때문에 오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보이지 않으니까 어두운 거지요. 걱정과 근심이 올 수밖에 없습니다. 베드로와 요한 겁쟁이였는데 오늘 재판 받는 이 자리에 서 있는 그들의 모습은 이제 더 이상 겁쟁이가 아니었습니다. 담대하게 선포하지요. 십이 절 말씀 보실까요? 십이 절 말씀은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받을 수 없나니 천하 사람 중에서 구원을 받을 만한.
성령이 임하신 다음 항상 하나님이 함께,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것을 바라보는 눈이 띄었기 때문에 어떤 자리에도 굴하지 않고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할 수 있었습니다. 사도행전 사 장에 복음을 전하는 사도들에게 박해가 오게 되었는데 이것은 우리에게도 똑같아요. 복음으로 믿음을 살 때 우리에게 다가오는 이 두려움과 또 걱정과 근심은 동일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고난의 길로 인도하신다 하더라도 우리가 항상 하나님이 계시는 하나님을 분명히 바라볼 수만 있다면 더 이상 고난은 고난이 아닙니다. 우리에게 가장 두려운 순간은 언제이냐 하면 하나님이 안 보일 때예요. 하나님이 보이지 않을 때가 가장 두려울 때이지요. 성령께서 이 시간 우리에게 계속해서 눈을 열어주시는 것, 그것은 지금도 하나님 앞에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 아니요, 오늘 하루만이 아니라 매일 매순간 하나님을 만나고 바라보는 그 눈이 열리시기를 주의 이름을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십자가를 붙들고 산다는 건요, 바로 하나님 앞에 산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하나님과 함께하면 세상 어디도 두려운 것이 없지요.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우리 하나님 앞에서 있는 겁니다. 또 우리가 하나님, 함, 하나님 앞에 있는 것을 우리 삶 가운데 확인하며 살아야 되는 거지요. 우리 매 순간, 오늘 아니라 내일도 매일 순간순간마다 내가 하나님 앞에 있는지 우리 자신을 점검하며 살아가길 간절히 소원합니다. 베드로와 요한에게 핍박이 왔지요. 체포를 당했습니다. 매를 맞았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들은 흔들리지 않는 믿음을 갖고 있습니다. 왜 이런 믿음 문제가 되지 않을까요? 이들이 이렇게 매맞는데도 베드로가 흔들림이 없었을까요? 왜냐하면 하나님의 계획을 믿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 앞에 있었기 때문에 어떠한 어려움이 오고 어떠한 핍박이 와도 하나님의 계획하심이 있다는 것을 믿었다라는 거지요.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성령을 받고 나면 우리 안에 이 놀라운 믿음이 생깁니다. 우리를 누가 만나든 어떠한 고난에 있든 누구를 만나서 어떤 환경에 있든 하나님이 그 모든 것 가운데 우리를 인도하시라는 그 믿음이 우리들 가운데 있게 됩니다. 그러면 두려움이 없지요. 하나님이 나를 인도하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 주님은 절대로 우리를 버리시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는 확신으로 모든 것을 판단해야 합니다. 이 믿음으로 보면 내가 만나는 모든 사람, 내가 겪는 모든 일에 하나님의 계획이 있음이 믿어지는 거지요. 이 믿음이 분명할 때 우리는 넘어지지도 않고 두려워 뒤로 물러서지도 않는 믿음의 승리를 하게 될 줄 믿습니다. 십자가 앞에 있는 삶, 바로 그것은 하나님 앞에 있는 삶인 줄 믿습니다.
아, 책 한 권을 좀 소개해 드릴까요? 댄 바우만이라는 분이 쓴 책인데요. 책 이름이 아름다운 능력의 길 예수라는 책입니다. 아, 이분이 자기가 겪은 일을 쓴 책인데 이란에 아, 선교사로 단기 선교를 갔다가 간첩으로 몰려서 잡히게 됩니다. 아, 감옥에 갇혀서요, 구 주 동안 갖은 고문과 매를 맞게 돼요. 이 선교사님이 그 감옥에 갇혀서요, 간절히 기도합니다. 하나님 빨리 빨리 이곳에서 벗어날 수 있게 해달라고 기도를 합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음성은 이렇게 들려요. 내가 이 사람을 어떻게 생각하는지 나에게 물어보려무나 라는 이 음성이 들립니다. 그래도 빨리 나가고 싶으니까 빨리 이곳을 벗어나게 해달라고 간절히 기도하는데 자꾸 이 말씀이 강하게 그 마음을 때리는 거예요. 그래서 이분이 기도합니다. 하나님, 제게 말할 수 없이 폭행하고 고문하는 이 사람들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그런데 그 순간에 이 선교사님 마음 가운데 폭행하고 고문하는 그 사람에 대한 사랑과 긍휼의 마음이 들어오기 시작을 합니다. 그 순간부터 이 선교사님들이 자기를 때리고 고문하는 사람을 위해서 기도하기 시작을 해요. 그렇게 몇 주가 지납니다. 감옥에 지쳐서 쓰러져 있는데 밖에 있는 간수들이 서로 이야기를 나누는 그 이야기를 듣게 돼요. 이들이 이런 대화를 합니다. 나는 기독교인들이 도대체 이해할 수 없어. 그들은 매를 맞고 죽는다는 것을 알면서도 왜 자꾸 오는지, 그리고 더 이상한 것은 우리가 그들을 죽이려고 하는데 왜 우리를 위해서 기도하는지 이해할 수가 없어. 알고 봤더니 이 감옥 안에, 감방 안에 도청장치를 해놓은 거예요. 그래서 매일 기도하는 이 선교사님이 기도하는 내용을 들었던 거지요. 그때 어떤 간수가 또 이런 얘기를 합니다. 나 기독교인들이 뭐 믿는지 알아. 전에 한번 들어봤거든. 하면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복음과 하나님의 사랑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요. 이 선교사님이 깜짝 놀랍니다. 며칠 동안 이들의 대화를 듣고 있는데 이들 가운데 세 명이 예수 영접합니다. 선교사님 아무것도 안 했어요. 그들이 이렇게 얘기해요. 나도 저 사람들과 같은 그런 하나님의 사랑을 알고 싶어. 저 사람이 가지고 있는 믿음을 나도 가지고 싶어. 하면서 그들 중에 세 명이 예수님을 영접하는 사건을 이 선교사님이 경험합니다. 성도 여러분, 어느 순간에든 하나님 앞에 있을 때에 하나님은 역사하십니다. 우리가 두려움 가운데 붙잡혀 있는 그 순간에 하나님은 역사하지 못하지요. 하지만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주의 뜻 가운데 머물러 있으면 하나님은 우리를 통해서 역사하시고 인도해 나가시는 줄 믿습니다. 눈을 크게 뜨시지요. 하나님을 보십시오. 하나님 만나셔야 합니다. 지금 내 안에 걱정이 있으세요? 두려움이 있으십니까? 근심이 있습니까? 하나님 만나면 됩니다.
하나님 만나지 못한 그 두려움이 우리를 사로잡을 수 있습니다. 세상이 두렵고 떨린다 할지라도 우리는 하나님을 만나면 그 두려움과 걱정은 없는 거지요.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참 믿음 없는 제 자신을 발견을 해요. 어, 전도를 하면서도 어, 참 믿음 없는 저를 발견하고 참 믿음 없는 말을 하는 제 자신을 순간순간 발견하게 됩니다. 또 말씀을 준비하면서 회개를 해요. 말씀 전하는 목사이지만 참 믿음이 없구나. 하나님 앞에 서 있는 이 베드로와 요한의 말씀을 준비하면서 나는 참 하나님 앞에 서 있지 못하는 목사구나. 참 믿음 없이 말하는 목사이구나. 예배 순간만이 아니라 삶의 전 시간들 모든 순간순간 하나님 앞에 서 있는 모습으로 살아가고 말을 해야 되는데 그러지 못했구나. 그 믿음에 없는 제 자신을 발견하게 돼요. 뭐라고 말씀드리기가 참 어렵습니다. 우리가 매 순간 주님 앞에 섭시다라고 말하는 저도 그렇게 못하는 제 자신의 모습을 발견했기 때문에 그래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또다시 말씀을 드릴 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 바라봅시다. 하나님 만납시다. 그래야지 우리 안에 이 마지막 때에 살아가는 진정한 믿음의 사람으로 세워지게 될 줄 믿습니다. 우리 모두가 주님 안에서 진정한 하나님 만남을 통해서 진정한 믿음과 또한 주님 안에서 회복되어질 뿐만 아니라 많은 자들에게 그리스도의 삶의 모습을 보일 수 있는 우리 모든 성도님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우리 같이 기도하실까요?